예, 여러분 오늘 고생 많으셨습니다. <laughs> 오늘 이제 시험을 저희가 이제 이천이십사 년 소방공무원 채용 시험이 오늘 있었던 날이에요. 그래서 이제 시험지도 공개가 됐고 가답안도 이제 발표가 됐습니다. 그래서 아마 지금쯤 이제 요 방송 그 인강을 이제 보고 계시는 분들은요, 그 채점이 다 끝난 상태에서 이렇게 아마 좀 오늘, 오늘 시험이 어땠는지 확인을 해보려고 이제 보시는 분들이 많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딱딱하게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니라 오늘은 수업 듣는 날은 아니잖아요. 그죠? 그래서 가벼운 마음으로 이제 오늘 있었던 시험에 대해서 뭐 제가 여러분들하고 같이 이제 수업을 하는 입장이기 때문에 제가 이제 가르치는 사람 입장에서 오늘 시험이 어땠는지 그냥 뭐 여러분들한테 가볍게, 뭐 여러분들이 앞에 와서 계신다면 막 토크 토크쇼처럼, 그 좀 전에도 이제 요번에 시험을 저한테 배운 학생들 중에서 시험 보고 이제 바로 시험장에서 이제 오, 오셔가지고 저랑 같이 이런저런 얘기를 좀 나눈 분들 계시거든요. 그래서 그런 마음으로 제가 좀 여러분들한테 총평이라고 하면 좀 딱딱하고 오늘 시험이 어땠고 내가 생각하기엔 이랬고, 그리고 만약에 이제 합격을 거의 합격 안정권에 들어가 계신 분들은 이제 체력학원 준비하라, 그래서 제가 이렇게 얘기를 해줬거든요. 그래서 체력 준비하러 가실 테고, 뭐 좀 안타깝게 점수가 모자라신다거나 아니면 올해 보통 이제 총평을 들으시는 분들은요, 뭐 이제 궁금한 점도 있으시겠지만 점수가 또 월등하게 잘 나오시면 또 안 듣는 분들도 많으세요. 뭐 됐다, 난 이제 뭐 합격인데 뭐. 근데 이제 내년을 이제 준비하면서 이제 올해 시험이 어땠고 앞으로 우리가 어떻게 이걸 좀 대비를 해야 되느냐 궁금하신 분들이 좀 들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너무 딱딱하게 수업하는 식으로 얘기하는 게 아니라 제가 그냥 오늘 느낀 바를 그 담담하게 한번 얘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가벼운 마음으로 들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물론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거랑 제가 생각하는 게 좀 다를 수도 있어요. 그래서 뭐 그거를 이제 오늘 막 시시비비를 따지고 뭐 내 말이 맞다 이런 걸 말씀드리려는 게 아니라 전반적으로 제가 느끼기에는 이랬었다라는 걸 말씀을 드리고, 그리고 만약에 여러분들 궁금하신 건 그거죠? 그럼 내가 이 점수가 이 정도인데 나 합격할까요 안 할까요? 이걸 말씀하시는데 그 이제 그런 게 있어요. 워낙 점수가 잘 나와 버리잖아요. 그럼 이런 친구들은 물어보지 않아요. 다 맞았어요. 그러면 이제 합격 거의 뭐 따로 당상이니까 안 물어보겠죠. 점수가 월등하게 낮아요. 그러면 아, 오늘은 쉬고 내일부터 다시 열심히 달려야 되겠다, 이런 분들이 많은데 저한테 점수를 제시하면서 제가 될까요 안 될까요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은 대부분 점수가 정말로 간당간당한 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그 이제 관건이 체력학원을 등록할까요 말까요 이거 많이 질문하시거든요. 근데 그거는 저도 잘 몰라요. 왜냐하면 아직 이게 완벽하게 다 발표가 된 게 아니고 많은 어떤 변수들과 많은 학생들의 어떤 그런 평균 점수가 다 중요한 거니까 완벽하게 이게 어떤 점수가 나오기 전까지는요, 제가 뭐라고 딱 말씀드리기가 애매하다, 뭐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고, 저는 오늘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고 싶은 건 그래서 오늘 본 시험이 어땠는데 그걸 좀 한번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 겁니다. 그리고 내년을 준비하시는 분들은요, 왜 이제 과거는 우리가 뭐 미래를 보는 거울이다는 얘기 하잖아요. 그래서 내년에는 어떻게 될 것인가, 뭐 거기까지 우리가 한번 생각을 좀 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가벼운 마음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천이십사 년 소방공무원 채용시험 이제 소방학 개론을 먼저 보려고 해요. 분석과 전망 되게 좀 거창하죠? 근데 그냥 이렇다라고 하는 겁니다.
자, 오늘 제 시험지를 제가 딱 받아서 바로 이제 분석을 했어요. 분석을 해가지고 문항을 뽑아봤더니 뭐 이제 교수님들의 책 기본서에 따른 단원별로 조금 다를 수는 있겠지만 제 기본서 기준으로 어떻게 단원을 좀 나눠봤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해가지고 이제 우리가 나온 거를 살펴봤더니 연소이론이라고 불리우는 부분이 있죠. 자, 여기서 여덟 문항이 출제가 됐는데 여러분들 보시다시피 이게 지금 스물다섯 문항 중에서 여덟 문항이란 말입니다. 삼십 퍼센트가 넘어요. 그래서 아, 연소이론에서 대부분 문제가 많이 나왔고 작년에 비해서는 이게 두 문항 정도가 더 나왔어요. 그러면 두 문항이 더 나왔다는 얘기는 줄어든 부분이 있겠죠. 소화이론, 소방시설 파트에서 한 두 문제 정도가 좀 빠졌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빠진 문제가 이쪽으로 옮겨갔구나. 아, 연소이론이 굉장히 중요하구나. 뭐 이걸 느낄 수가 있었을 겁니다. 그래서 이게 매번 이렇다는 게 아니라 그냥 여러분들은 여기가 칠칠칠이라고 생각하고 공부하시면 돼요. 한 문제 정도 차이로 왔다 갔다 하는 거지 뭐 그게 막 절대적이고 그러진 않습니다. 그래서 아, 연소이론도 그렇고 화재이론도 그렇고 소화이론도 그렇고 골고루 중요하구나. 제가 보통 이거 공부할 때 묶어가지고 여기서 한 팔십 퍼센트 정도 나온다고 말씀드리거든요. 한 그 정도 나왔다고 보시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출제는 요 정도가 됐고요. 소방 조직이 소방 역사를 포함한 부분인데 올해는 그냥 소방 역사로 두 문제 나왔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원래 조직 자체는 별로 물어볼 게 없거든요. 그래서 어 뭐 그 역사 문제인데 소위 말해가지고 우리 뭐, 뭐 이렇게 내무, 뭐 내무부 소속의 뭐 소방과 이런 거 있잖아요. 중앙소방위원회, 도소방위원회 이런 거 나오는데 그거는 뭐 조직 문제이기도 하겠죠. 근데 어쨌든 역사적인 그런 순서대로 나열하는 거니까 조직 및 역사 문제라고 생각을 한다면 이제 두 문제가 나온 거고요. 역시나 재난관리론은 두 문제가 나왔습니다. 그런데 쉽게 냈어요. 재난관리론 자체를 그냥 재난 및 안전관리 기본법의 내용은 담백하게 다 빼버리고 그냥 재난의 일반 이론만 가지고 두 문제를 냈단 말이죠. 그래서 그런 식으로 해가지고 총 스물다섯 문제가 출제가 됐다라고 얘기를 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일단 여러분들 궁금한 거 올해 시험 어땠나요? 제가 난이도 여기 적어놨죠? 난이도는 중하다 그러는데 솔직히 저는 난이도 하에다가 주고 싶었습니다. 근데 어, 왜 중이라고 뒀냐면 어, 요게 딱 한마디로 이게 정리가 될 것 같아요. 난이도는 쉬웠어요. 근데 백 점은 안 나오게끔 문제를 냈어요. 제가 무슨 문제 말씀하시는지 아실 겁니다. 그래서 그 이제 이십삼 번 문제 그게 <laughs> 되게 막 논란의 여지가 많은데 제가 그 시험 보러 가기 전에 우리 학생들한테 항상 그 얘기 했거든요. 손도 못 대게 이상한 문제 하나 정도 분명히 나온다. 왜냐하면 우리 교수님들 자존심 있잖아요. 백 점 잘 안 나오게 하려고 하는 노력을 많이 하십니다. 그게 한 문제에서 두 문제 정도인데 올해는 이십삼 번 문제가 그 역할을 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아, 그 문제 뭐 공부를 우리가 했는데도 못 풀었다. 뭐 안 했, 안 했는데 우리 교수님 알려주지도 않았는데 신경 안 쓰셔도 돼요. 어차피 그건 여러분들 못 풀게 하게끔 낸 문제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근데 그걸 만약에 계산해서 풀었다. 어, 뭐 설비기사 준비를 하셨다든가 뭐 관련학과 출신이시라든가 하신다면 전공 과목 수업할 때 아마 들으셨을 거예요. 그래서 쉽게 푸셨겠죠. 과학에 관심이 있거나 그러면. 근데 뭐 보통 그냥 일반적인 소방학 개론책을 가지고 그냥 기출문제 중심으로 공부를 했다라면 그 문제는 그냥 제가 늘 말씀드렸던 것처럼 딱 보는 순간에 어? 어렵네? 이거 처음 보는 거네? 체크하고 넘어가서 다른 걸 쫙 풀고 돌아온 다음에 찍어요.
찍어서 운이 좋아서 맞춘 친구들도 꽤 몇 명 있었거든요. 그런 분들이 좀 유리했을 거란 얘기입니다. 그래서 자, 결론적으로는 난이도는 원래 제 마음속엔 하, 그러나 백 점은 나오지 않잖아요. 중하 정도로 잡았습니다. 그리고 의외로 제가 반응을 여러 학생들의 반응을 봤는데 어려운 건 없었는데 헷갈렸어요 라는 게 있거든요. 그건 왜 그런지 제가 좀 이따 말씀드릴게요. 일단 어쨌든 기본적으로 난이도는 중하에다 포커스를 뒀다는 거고요. 이게 그래서 우리가 그런 거 많이 물어보잖아요. 수능 같은데 물수능, 불수능 뭐 이거 물어보잖아요. 그 이제 저도 이제 한번 질문해 보는 거예요. 자, 물이냐 분이, 불이냐라고 물으신다면 제가 보기에 난이도는 물에 가까운 난이도다. 뭐 불소방시험이 아니라 물소방시험 정도 되지 않았을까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이게 실수를 안 한 학생이 승리자다. 결국은 이게 실수를 하느냐 실수를 하지 않느냐 그 싸움인 거예요. 그 제가 시험 보러 가기 전에 저한테 수업을 들었던 친구들한테 뭐라고 말씀을 했냐면 마음을 좀 담대하게 먹고 가라. 이게 뭐 소방 공무원 시험이고 국가에서 낸 문제라고 생각을 하다 보면 발발발 떨죠. 그러면 괜히 하지 않아도 되는 걱정을 하다가 틀리는 친구도 있단 말이에요. 야, 그냥 내가 낸 모의고사 생각해. 이진영이 뭐 이진영 교수가 낸 그 모의고사 문제야. 그럼 니네 되게 편하게 잘 풀더라. 그런 마음으로 풀라고 했어요. 그래서 실수를 줄인 학생들, 제일 안타까운 친구들이 실수로 한 문제 한 문제를 더 틀린 친구가 있었거든요. 참 마음이 아프더라고요. 그거 실수 안 했었으면 완전 안정권이잖아요. 그래서 그런 게 좀 마음이 아팠었는데 실수를 줄이는 자가 승리자였다. 그게 무슨 얘기죠? 난이도가 쉬웠을 때 보통 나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제가 첫 번째 느끼는 바로는요, 난이도가 그렇게 많이 높지 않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닌데 난 어려웠는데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그 느끼는 바는 저와 여러분들이 좀 다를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제 입장에서는 수업 시간에 설명을 다 해줬던 내용들 위주로 나왔어요. 그래서 이 정도면 되지 않나? 그런데 한두 문제 정도는 찍어야 되는 문제도 있을 수 있겠다. 그래서 중하 정도로 제가 난이도를 봤고요. 자, 그런 다음에 계산 문제가 <laughs> 나왔는데 정말 교수님들이 너무 이거 밸런스 잘 맞추신 것 같아요. 딱 세 개가 나왔습니다. 위험도 계산하는 문제가 하나 나오고요. 르샤틀리에 그 법칙을 이용하는 문제가 하나 나오고요. 그 다음에 아까 말씀드렸던 그 이제 계산 문제 중에 이십삼 번 문제 있잖아요. 그 좀 어려운 거 있습니다. 그래서 열, 어, 소위 말해서 뭐야, 이게 복사 연류속을 구하는 문제였는데 딱 그 세 가지 문제가 나왔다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제가 뭐라고 얘기를 하느냐, 계산 문제는 상중하 난이도로 총 세 문제가 나왔어요. 그러면 하에 해당되는 게 위험도 계산하는 거죠. 요거는 진짜 여러분들 뺄셈하고 나눗셈만 하면 풀 수 있는 거. 물론 이제 위험도 공식은 외워라 외워라 제가 수업 시간 엄청 많이 말씀을 드려서 거의 다 외우고 가셨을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뭐 난이도 하로 분류가 되고요. 르샤틀리에는 이제 난이도 중인데 이거 만약에 막 소수점 단위로 계산 되게 복잡하게 됐다라면 좀 어려울 뻔했는데 그냥 그 어떤 미지의 물질을 줘서 간부부생 문제에서 물어보던 방식으로 물어봤단 말이에요. 그럼 난이도 중 정도 되겠구나. 시간은 조금 잡아먹었겠다. 그리고 이제 복사연류속 구하는 게 난이도 상. 그럼 이거는 체크해놓고 그냥 넘어가도 상관없다. 물론 제가 해설 강의 때 그 여러분들한테 해설을 해드릴 거지만 저는 크게 의미는 없다고 생각을 해요. 그게 또 그렇게 나올 거냐? 그렇지는 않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그냥 한 문제 정도 킬러 문항으로 들어왔다, 요렇게 생각하시는 게 마음 편할 것 같아요. 그래서 보통은 지금 많은 학생들 중에 그 소방학개론 잘 봤다고 하는 친구들이 보통 한 개에서 두 개 정도 틀린 친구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뭐 백 점 맞은 친구들도 있어요. 근데 그 친구는 <laughs> 제가 보기에는 관운이 좋다, 뭐 제가 이렇게 표현을 하는데, 어쨌든 간에 그런 식으로 상중하 난이도 밸런스 맞춰가지고 딱 세 문제를 풀었는데, 자, 겨, 그 핵심은 뭘까요? 버릴 건 버릴 줄 아는 학생이 승리자였다. 이십삼 문제 딱 보는 순간에 거기부터 멘탈이 깨졌다, 이런 친구도 있었거든요. 멘탈이 깨질 것 같으면 체크를 하고 제가 넘어가라 그랬어요, 일단. 그러니까 공부를 잘하냐 못하냐를 알 수 있는 관건 중에 하나가, 우리 왜 무도인들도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 주먹 한번 딱 교환해보고 나서 어우, 얘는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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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얘를 상대할 수가 없겠다. 이거 진짜 얘한테 상대했다 내가 맞아 죽겠구나라고 한다면 과감하게 삼십육 개 주랭랑도 손자병법에 나오는 그 병법 중에 하나거든요. 그것도 일종의 지혜라는 겁니다. 그런데 전혀 공부가 안 돼 있는 친구들은 이게 똥인지 된장인지 구분 못하고 내가 풀 수 있나? 한번 매달려 볼까? 질질질질 막 풀려고 노력을 하다가 앞에서 시간을 다 잡아먹어버린다는 얘기죠. 그래서 이 문제 마찬가지, 버릴 건 버릴 줄 아는 학생이 승리자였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앞으로도 그럴 거예요. 분명히 앞으로도 한 문제에서 두 문제 정도는 여러분들이 진짜 손도 못 대는 문제를 낼 겁니다. 그러면 그거를 여러분들이 대응할 수 있는 연습도 하셔야 된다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자, 올해도 어김없이 제가 이거 매년 쓰는 말이거든요. 단순 암기로는 헷갈릴 만한 문제들이 다수 출제가 됐다. 단순 암기로 가지고 기출문제 있는 내용만 달달달 외워갑니다. 그것만 가지고 문제를 풀면 분명히 같은 내용인데 소방학개론 같은 경우에는 어떤 법적인 정의가 아니란 말이에요. 요 문장 하나만 살짝살짝 바꿔서 내는 게 아니라 어떤 똑같은 현상을 설명함에 있어서도 다른 말을 씁니다. 그런 거 있잖아요. 제가 농담으로 뭐 엉덩이인데 방댕이, 궁뎅이 뭐 이런 식으로 말을 조금 조금씩 바꿔요. 근데 여러분들 엉덩이만 맨날 외운 거예요. 그럼 방댕이라고 나왔어요. 아, 나 이거 처음 보는 건데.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 헷갈리게 하는 거니까 원리 원칙 자체를 우리가 이해를 하시고, 아, 이런 것들을 엉덩이, 방댕이, 궁뎅이 이렇게 부르는구나. 이렇게 전반적인 어떤 내용을 이해를 하셔야 풀 수 있는 그런 문제들이 많았다는 겁니다. 그래서 일단 전반적으로 일단 여러분들 세 가지 정도로 제가 분석을 드리자면, 난이도 자체는 쉬웠다. 그런데 그, 그 중에 정말로 까다로운 문제가 하나 두 개 정도 있었다. 뭐 그런 정도. 제 생각에는 하나 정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겠고, 계산 문제는 상중하 밸런스를 잘 맞춰서 냈다. 요것도 우리가 지혜롭게 대처할 수 있어야 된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그렇죠. 이해 위주로 공부를 하시면은, 제가 이제 농담으로 시험 보러 가기 전에 그런 얘기 했거든요. 정말 어려운 지문이 있으면 그냥 놔둬보세요. 그럼 답은 보통 우리가 알고 있는 지문 안에 들어가 있거든요. 우리가 아는 지식만으로 충분히 풀 수 있게끔 냅니다. 그런데 우리가 알만한 지식이 뭘까요? 제가 수업 시간에 그 늘 설명을 해드렸던 그 내용들 위주로 나왔다는 겁니다. 그래서 아, 그게 바로 올해 어떤 시험의 출제 경향이었구나. 그렇게 여러분들이 이해를 좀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구체적인 문제 몇 번에 어떤 문제는 뭐가 문제고 얘는 이렇게 풀어야 되고 이런 거는 제가 이제 해설 강의를 곧 올릴 거거든요. 해설 강의 올리는데 그때 한번 하나하나씩 설명을 좀 드려보려고 해요. 아마 해설 강의를 올리면 이번에 시험 보신 분들은 관심 없을 거예요. 내년을 준비하시는 분들이 보시겠죠. 근데 또 이게 애매한 게 내년을 준비하려고 하시는 분들은 아직 기초가 탄탄하지 않기 때문에 또 해설 강의를 들으면 야, 이게 뭔 소리야 이럴 수도 있는 거예요. 그래서 해설 강의는 나중에 차분하게 시간을 가지고 좀 천천히 보셔도 상관없을 거고요. 그 올해 시험 본 사람들 중에 궁금하다 그러시면은 뭐 그것도 마찬가지, 지나간 시험을 뭐 우리가 그렇게 막 시시콜콜하게 따져봐야 뭐가 소용이 있겠어요. 어차피 기출문제 강의할 때 또 들을 텐데. 그래서 일단은 전체적인 총평을 여러분들 한번 들어보시고 나중에 또 해설 강의도 한번 어느 정도 실력이 쌓았을 때 들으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얘기를 한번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제 이천이십오 년 대비 앞으로의 우리 수험 대책은 어떻게 되느냐? 뭐 계속 하는 얘기인데 일단 우선은요, 기본서 내용을 정확하게 이해하는 것이 관건입니다. 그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요 처음에 해야 되는 게, 자, 기본서의 내용이잖아요. 이걸 정확하게 이해를 하셔야 된다는 게 이해. 이해가 중요한 거죠. 그래서 왜냐하면은 뭐 하나, 여기 이번에 시험에 나왔지만 뭐 보일오버에 대한 설명이 나오잖아요. 보일오버에 대한 설명이 나왔지만 어떤 특정한 문장을 딱 써가지고 똑같이 정형화되어 있는 문제가 나오는 게 아니라 그냥 그거에 대해서 두루뭉실하게 설명을 해요. 그래서 그걸 가지고 얘가 보일오버라는 걸 뽑아낼 수 있게끔 문제를 낸단 말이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딱 읽어보는 순간에 아, 이거는 이래서 이렇구나라는 걸 이해를 하신 다음에 나중에 좀 헷갈리는 게 있으면 암기를 하시는 거잖아요. 그래서 일단 첫 단계는 뭘 하셔야 되느냐, 이천이십오 년 대비를 하시는 분들 일단 첫 번째, 그 공부하는 앞에 그 한 상반기 정도에는요, 무조건 기본서를 전체적으로 싹 다 내용을 이해를 할 수 있는 연습을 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암기가 아니라, 암기는 나중에 하시는 거예요. 일단 처음에는 내용에 대해서, 특히 이제 소방학개론 같은 경우에는 과학 원리가 많기 때문에 요러요러한 원리구나, 화재 이론이라든가 연소 이론은 이해가 중요하단 말이죠. 그래서 뭐 그런 거 많아요. 요번에 이제 불레비 문제 같은 경우에도 기존에 썼던 문장을 쓴 게 아니라 좀 새로운 형식으로 뭐 불레비 방지 대책 중에 외장 단열 재료 같은 뭐 그런 거 있잖아요. 뭐 우리 기본서에는 다 있는 내용이에요. 근데 이, 이전까지 기출 문제는요, 시설관리사 문제에서 한번 물어본 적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그런 어떤 좀 생소한 어떤 지문들을 쓰지만 전체적으로 불레비가 어떤 건지 내용을 알고 있는 친구들은요, 다 풀 수 있었다는 얘기죠. 좀 전에 이제 고득점을 한 친구한테도 얘기를 했는데 그 친구가 딱 얘기하더라고요. 만약에 그 친구 이제 성, 성적이 잘 나왔어요. 근데 딱 하는 얘기가 자기가 만약에 예전에 이 방법을 알았으면 그냥 전체적으로 이렇게 공부하는 연습을 했을 거다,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전체적인 기본서 내용의 큰 틀을 잡는 게 중요하다고 일단 생각을 합니다. 그게 첫 번째 우리가 해야 되는 일이고요. 자, 그다음에 이제 기출문제를 대하는 자세인데, 이 보통 기출문제 자체를 이렇게 외우는 분들도 계세요. 아, 이런 문제 나오면 답이 이거였어, 이렇게 외우시는 게 아니라 기출문제를 외우는 게 아니라 유형을 익히는 겁니다. 그게 왜냐면 요번에 우리 시험에서 봤던 내용들 중에 제가 이렇게 풀어보면서 느낀 건데, 그 소방 간부부생 시험이나 승진 시험에 나왔던 스타일로 물어보는 게 꽤 많았어요. 그러니까 내용이 중요한 게 아니라 스타일. 뭐 그러니까 요런 형식으로 문제를 물어보더라라고 하는 게 좀 있었습니다. 물론 내용도 그 승진 시험이라든가 간부부생 시험에서 다뤘던 거 있잖아요. 뭐 예를 들어서 하인리히하고 그다음에 뭡니까, 버드 이론을 섞어서 낸다던가, 그거 이제 승진 시험에서 한번 다뤘던 문제였거든요. 아니면은 그 이제 뭐 우리 소방 일 번 문제 있잖아요. 뭐 내무부, 뭐 치안국, 소방과 이런 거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 뭐 이렇게 그 기관을 순서대로 나열하는 건 올해 간부부생 시험에 나왔던 문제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측면에서는 어떻습니까? 그렇죠. 공개된 기출문제는 제가 농담처럼 그 얘기했거든요. 공개된 기출문제는 지문 하나도 빠짐없이 싹 다 외우라 그랬어요. 왜냐면 공개된 문제는 그 지문 원래 다시 써먹게 돼 있거든요. 그래서 어, 여러분들 기출문제는 뭐다? 유형을 익히는데 사용을 해야 된다. 그 문제가 똑같이 나오는 게 아니라 거기 있는 지문들을 활용을 할 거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걸 일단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좀 드리려고 하는 것입니다. 자, 그리고 이제 실수를 줄이는 게 관건이다 그랬는데 사실 난이도는요, 여기서 더 높일 수가 없어요. 난이도가 쉬웠다고 하는데 섣불리 높이기가 힘든 게 뭐 여기서 더 높이려면은 이제 좀 이렇게 어려운 내용들을 섞어야 되는데 현재까지는 그러진 않아요. 그래서 막 엄청나게 어려운 거면 학생들 다 찍어야 되니까 그럼 뭐 그 똑같단 말이에요. 변별력이 떨어지겠죠. 그런데 일단 어떻게 내느냐, 어, 문제를요 그냥 이렇게 여러분들이 이제 평이하게 풀 수 있는 거. 그래서 오늘도 반응이 어땠냐면 난이도가 그렇게 많이 어렵지 않았다라는 반응이 지배적이었다는 얘기예요. 그러나 항상 문제가 되는 게 뭐죠? 아니 왜 그렇게 많이 틀렸어요? 그러면 아, 알았는데요. 이게 실수를 했어요. 아니 분명히 답이 삼 번 같았는데 또 시험장 가니까 이 번도 맞는 것 같더라고요. 이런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흔들리지 않아야 돼요. 우리가 배웠던 어떤 그 지식 있죠. 그래서 제가 항상 말씀드린 게 뭐냐, 여러분들이 수업 시간에 기본서 내용이나 이런 걸 가지고 머릿속에 넣은 건 지식이에요. 근데 그거를 반복 반복 반복을 거듭해요. 오십 번, 육십 번, 칠십 번, 백 번을 보잖아요. 그럼 머릿속에 완전히 그게 이렇게 녹아 들어가 버린다는 얘기죠. 그럼 그거는 상식이 되는 거라는 거죠. 그럼 헷갈리지 않아요. 예를 들어 볼까요? 자, 금속화재 물 뿌리면 돼요, 안 돼요? 항상 나오는 문제 올해도 나왔죠? 그게 물을 뿌려서는 주수 소화는 안 된다라고 하는 거 있잖아요. 왜 안 돼요? 뭐 그럼 수소기, 이거 당연한 거 아니야? 그 수소기체 발생이니까 안 되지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처음에는 분명히 당연한 게 아니었을 거예요. 처음 배웠을 때는. 아, 그렇구나 하셨겠죠. 근데 계속 반복적으로 공부하다 보면 나중에는 이유는 모르겠지만 그건 그게 물 뿌리면 안 돼. 아, 무조건 안 돼. 이렇게 하면 그 상식으로 머릿속에 굳어져 버리는 거거든요. 그런 걸 가지고 시험장 가서 풀면 흔들리지 않는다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해야 되는 건 뭐냐? 실수를 줄이는 게 관건이다. 그러기 위해서는 요 기본서 내용을 숙지하는 단계에서 좀 여러분들이 반복에 반복을 거듭할 필요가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것도 한번 여러분들이 생각을 좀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버려야 하는 문제를 버릴 줄 아는 것도 지혜다. 보통 한두 개 정도는요, 이 한두 개에 집착을 해요, 보통. 그래서 여러분들이 자꾸 어려운 문제, 더 어려운 문제, 더 어려운 문제 이거를 막 구하시는데 그 한두 문제는 교수님들이 마음 먹고 내잖아요. 진짜 여러분들 손도 못 대게 낼 수도 있어요. 그러면 이 문제는 아니다. 이걸 버리고 내가 다른 걸 다 맞춰야 되겠다 해서 안정권에 들어가는 친구들도 있거든요. 근데 막판에 되면 불안하니까 이런 문제만 집착을 하다가 진짜로 맞출 수 있는 문제를 소홀히 하는 친구들도 있었다는 얘기죠. 제가 올해 대비를 하면서 학생들한테 항상 주입했던 게 뭐냐면 자꾸 새로운 문제, 어려운 문제를 찾아가지 말고 그 기존의 평, 평범한 난이도의 문제 풀었을 때 백 점 나오게 하세요. 그렇게 해야 됩니다. 근데 어땠습니까? 좀 이따 법규 때 말씀드리겠지만 평소 때 여러분들이 모의고사 문제에서 한 번쯤은 봤을 법한 내용들 위주로 다 출제가 됐다는 얘기예요. 누가 누가 실수는 안 하는, 안 하는 게 중요하냐. 그리고 버리는 걸 버릴 줄 알고 시간 안에 푸는 거 있잖아요. 이게 보통 일반적인 공부랑 시험의 차이점이 뭡니까? 일반적인 공부는 한가할 때 하니까 넉넉하게 시간을 갖고 푸니까 여러분들 잘 푸시는 거예요. 근데 우리 수, 그 시험은 어떻습니까? 오늘 보시고 오신 분들 느끼겠지만 좀 속된 표현으로 똥줄 탄다 이런 표현을 쓰잖아요. 그러면 실수가 잦아지는 거죠. 그리고 자꾸 집착을 하게 돼요. 이 두 가지를 하셔야 됩니다. 버릴 수 있는 건 좀 버리는 능력이 있어야 되고요. 근데 그러려면 이게 버려야 될 문제인지, 근데 막 예를 들어서 버릴 문제라고 해서 다 했는데 버릴 문제가 열 문제가 넘는다. 그건 공부를 안 한 거죠. 정말 한두 개 정도는 버리는 게 좀 불가피하다고 하더라도 나머지는 다 맞출 수 있는 우리가 능력을 키워야 된다는 거예요. 무조건 버리라는 건 아닙니다. 왜냐하면 쉽게 나올 땐 다 맞춰야 되겠죠. 그래서 아마 온, 올해 시험은 딱 아실 거예요. 뭐가 버려야 될 문제였고 뭐가 우리가 끝까지 가져가야 될 문제였는지. 그래서 일단 어쨌든 간에 요것도 우리가 지혜라고 하는 것도 한번 생각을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버리는 연습을 먼저 하는 게 아니라 나중에 그거는 본인이 눈에 보일 거예요. 그래서 그렇게 이해하시면 되겠고요. 뭐 이거 얘기하면 여러분들 그래요. 뭐 이제 막 장사꾼 같다 이렇게 <laughs> 얘기할 수 있는데 이거는 여러분들이 아마 느끼셨을 거예요. 학원이나 인강 수업을 이용하잖아요. 그럼 제가 합격한다 이런 게 아니라 합격에 이르는 시간을 줄일 수 있다는 게 지배적인 의견이다. 이건 이제 제가 그렇다라고 얘기하면 여러분들 그러실 거 아니에요. 제발 결국 결론은 학원 다니라는 얘기잖아 이러는데 학생들한테 물어봐요. 학생들한테. 그 어때요? 수업 들으니까 좀 어땠어요? 그러면 대체적으로 하는 얘기가 혼자 했을 때보다는 좀 더 틀이 빨리 잡혔다라는 얘기를 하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막, 마, 마찬가지로 학원이나 인강 수업을 어떻게 합니까? 이용을 하시는 게 좋죠. 근데 문제는 아, 이용을 한다고 하는데 그냥 수업만 끊어놓고 그냥 말 그대로 그냥 허송세월만 보낸다면 소용이 없겠죠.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제가 이제 농담처럼 얘기를 하는 건데 학원을 다닌다는 건 게임할 때 현질하는 거랑 똑같아요. 그냥 여러분들 렙업 노가다 뛰어가지고 조금 조금씩 스킬을 올리는 거 할 수 있죠. 근데 현질해버리면 어때요? 경험치 두 배 이벤트 이런 거 있잖아요. 그죠? 그러면 훨씬 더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제가 농담처럼 하는 얘기지만 여러분들이 소방관 되시면 연봉이 한 삼천만 원 정도 넘어갈 거예요. 그런데 뭐 그렇게 우리가 연봉이 한 그 정도 되는데 뭐 일, 이 년이라도 더 빨리 들어간다면 그 연봉에 해당되는 만큼이 세이브가 되는 거예요. 우리가 기회비용이라고 하잖아요. 그 세이브가 되는 거잖아요. 그 소탐대실이라고 있어요. 좀 아껴보려고 그냥 나 혼자 해봐야지 보다는 좀 가능하시다면은 도움을 받을 수 있으면 도움을 받아가지고 일 년이라도 더 일찍 합격하시는 게 저는 더 지혜로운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아깝다고 생각하시면 안 다니는 게 아니라 그 도움을 받을 수 있잖아요. 그럼 만약에 수업 들어봤는데 어, 이 사람 거 진짜 들으면 도움 되겠다. 그러면 그 수업 뭐 인강이 됐건 그 실강이 됐건 간에 듣는 게 맞죠. 대신에 아까운 만큼 더 열심히 하는 게 맞습니다. 그래서 저는 일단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전체적인 제가 말씀을 좀 드리자면, 자, 우선적으로 뭐가 중요하죠? 네, 그렇습니다.
이해가 중요하다. 기출문제 나중에 풀어보실 거잖아요. 답을 외우는 게 아니라 유형을 익히는 게 중요하다. 저는 기출문제 풀이 과정을 할 때 요번에 우리 친구들도 그거 굉장히 도움 많이 받았다고 얘기하거든요. 시중에 공개되는 기출문제를 다 풀어볼 거예요. 우리가 배운 내용. 뭐 예를 들어서 뭐 시설관리사 문제라든가 아니면 무슨 뭐 승진시험이라든가 하여튼 공개되는 건 다 풀어볼 거예요. 왜냐하면 이 공개되는 지문은 많은 수험생들한테 검증을 받은 지문이기 때문에 아, 좋죠. 저는 복원된 문제를 별로 믿지 않아요. 제가 복원하지 않은 이상은. 자, 그래서 어쨌든 간에 그렇게 이해하시면 되겠고요. 자, 요거 두 가지는 묶어서 생각하시면 돼요. 실수를 줄이는 연습을 하자. 뭐랑 관련돼 있습니까? 일 번을 잘하면 삼 번이 생길 거예요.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일 번, 이 번, 삼 번을 잘하면 또 사 번도 생깁니다. 버릴 때 버릴 줄 아는 지혜도 생기는 거고, 그만큼 시간을 세이브시켜서 더 많은 문제들을 맞추는 게 여러분 어떻습니까? 그렇죠. 이 보 전진을 위한 일 보 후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뭐 하여튼 그런 말 많잖아요. 뭐 그 살을 내주고 뼈를 취한다 뭐 이런 거 있잖아요. 그죠? 그래서 그렇게 이해하시면 되겠고요. 마지막에 말씀드리는 건데 그 도움을 받을 수 있으면 도움을 받으세요. 대신에 뭐 전, 저 같은 경우는 그래요. 여러분들하고 같이 이제 공부를 하게 된다면 합격을 더 빨리 할 수 있게끔 제가 도와드리는 노력을 많이 해요. 그게 좀 관건이 아닌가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나중에 제가 이제 해설 강의를 올릴 건데 해설 강의도 제가 여러분들 눈높이에 맞춰가지고 제가 수업하는 방식으로 해서 좀 차분하게 이렇게 올려볼 생각입니다. 그래서 나중에 해설 강의도 많이 좀 들어주시고요. 그리고 이제 만약에 기회가 된다면은 또 같이 수업 들으면서 여러분한테 많은 이야기를 좀 전달을 하고, 지금 오늘은 이제 간단하게 제가 총평만 말씀드렸지만 또 이거를 나중에 또 분석을 하다 보면 아, 이걸 통해서 우리가 내년에는 또 문제가 어떻게 나올 수도 있겠구나라는 걸 또 제가 말씀을 드릴 건데 차차 그걸 하나씩 해 나갈 생각입니다. 자, 오늘 수업, 이게 오늘 이제 시험 보신 분들은요 수고 많이 하셨어요. 오늘만큼은 여러분들이 좀 쉴 자격이 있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어, 수험 생활은요 딱 두 개의 날이 있다고 생각을 해요. 하루는 시험을 보는 날이고 나머지 날들은요 시험을 준비하는 날이에요. 올해, 오늘 시험을 봤는데 결과가 좀 이렇게 마음에 안 들었던 친구들은 또 그 중에서 정말로 절박한 친구들은 다시 내일부터 그냥 일상으로 돌아가서 공부하는 친구들도 있을 거고요. 아니면 좀 더 좀 쉬었다가 해도 상관없어요. 이번 달은 좀 쉬자. 사월 쉬고 오월부터 열심히 하자. 그럼 뭐 여러분들의 취사 선택하기 나름이에요. 뭐 아슬아슬하게 떨어졌는데 마음의 상처가 너무 크다. 그럼 뭐 천천히 공부를 다시 시작하셔도 되겠고요. 그런데 제 생각은 그렇습니다. 뭐 여러분들 중에는 시험을 잘 보신 분들은 느긋하게 지금 총평을 듣는 분들도 계시고, 그래 맞아 쉬웠어. 뭐 그래 그래 뭐 쉬웠는데 나도 한두 개 틀렸어. 그 정도는 뭐 인간의 영역 아닌가? 그 맞습니다. 예, 그래서 그렇게 쉬, 이렇게 편안하게 보셔도 상관없고요. 아, 나 왜 망했을까? 나 왜 어느 어디가 문제인 거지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어, 쉬웠지만 아직 부족한 점이 있구나. 근데 그것도 공부예요, 일종의. 내가 무엇을 부족하는지 아는 것도 저는 공부라고 생각을 하니까 너무 낙심하지 마시고, 이 공무원 시험이란 게 그렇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만약에 시험을 망쳐서 내가 떨어졌다 해서 세상이 끝나는 게 아니라 이 공무원 시험은 여러분들이 포기하는 날이 끝나는 날이에요. 그 이런 거 있잖아요. 고인물이란 말이, 마, 말을 많이 쓰잖아요. 결국 이 공무원 시험은요, 고인물들이 많이 합격을 하시더라고요. 왜? 그만큼 머릿속에 많은 상식들이 쌓여 있기 때문이겠죠. 그래서 그 과정이 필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우리가 가야 되는 길은요, 소방 공무원이 되는 길이잖아요. 평생을 보장받을 수 있어요, 소방관이 되시면. 근데 평생을 보장받는 게 그렇게 쉽게 이루어지진 않을 수가, 쉽게 이루어지지는 않을 수도 있다는 얘기예요. 너무 낙심하지 마시고, 그리고 뭐 하여튼 간에 여러분들이 그 조금이라도 이제 합격을 하기 위해서 이제 만약에 도움이 필요하시다면 같이 또 이렇게 공부를 하는 것도 나쁘지 않을 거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어 어쨌든 뭐 이렇게 우울한 얘기를 하려는 게 아니라 오늘 시험 보시느라고 너무너무 수고 많이 하셨고요. 내년을 준비하시는 분들도 어 나중에 문제 한번 풀어보시고 해설 강의도 한번 들어보시고요. 또 우리가 딱 열심히 한번 마음을 잡고 해보면 또 내년 이맘때는요, 여러분들도 주인공이 되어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 시험 보느라고 너무 고생 많이 하셨고 해설 강의 때 뵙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에듀윌.